1등급 말들의 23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우리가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도 조금 뒤처졌습니다. 안쪽 번호 2점을 활용해서 3번 몬스터 K와 4번 흑전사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섰고 10번 러블리 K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외곽의 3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5번 백색광채와 6번 흥행질주가 4, 5위로 1번 치프인디와 8번 돌아온 뽀빠이, 외곽에는 11번 남산의 별까지 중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3번 몬스터 K와 4번 흑전사, 이때 4번 흑전사가 단독 선행을 노려나오면서 2마신 넘게 달아납니다. 4번 흑전사와 최범현 기수, 3번 몬스터 K와 오수철 기수가 안쪽에서 2위로 따라가고 바깥쪽 10번 러블리 K가 3위권, 6번 흥행질주와 5번 백색광채가 4, 5위로, 이때 외곽의 11번 남산의 별이 6위권까지 등장합니다. 8번 돌아온 뽀빠이와 1번 치프인디, 7번 우리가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가운데 2번 릴 페트론이 하위권, 9번 히든삭스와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이 최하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흑전사입니다. 2300m는 경험이 없는 4번 흑전사와 최범현 기수가 단독 선두, 4분의 3마신차까지 좁혀나오는 바깥쪽 10번 러블리 K와 김태희 기수, 한가운데 3번 몬스터 K와 오수철 기수가 선두권 여전히 형성해 있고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이 이때 외곽에서 무빙해 나오면서 10번 러블리 K를 넘어서며 선행을 노립니다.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과 10번 러블리 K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하고 4번 흑전사와 11번 남산의 별, 이때 외곽에는 9번 히든삭스까지 선두권 끝자락에 가세해 나옵니다. 3번 몬스터 K는 안쪽에서 6위권까지 밀려나고 7번 우리와 2번 릴 패트론, 8번 돌아온 뽀빠이가 여전히 중위권을 지키는 가운데 선두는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과 송재철 기수입니다. 1과 2분의 1마신 차달아져 있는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 안쪽에서 앞서 있고 10번 러블리 K가 2위권 속속 좁혀 나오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과 송재철 기수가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고 10번 러블리 K와 김태 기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11번 남산의 별과 푸르칸 기수, 이때 외곽에는 7번 우리와 다비드 기수, 가장 외곽에 1번 치프인디와 임다빈 기수가 등장해 나옵니다. 7번 우리와 다비드 기수 매서운 걸음으로 1번 치프인디와 함께 선두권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1번 치프인디와 임다빈 기수 바깥쪽에서 올라서면서 7번 우리와의 경합 계속됩니다. 1번 치프인디가 넘어서면서 1번 치프인디, 7번 우리, 그 뒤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번, 7번, 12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